여기가 새로운 방이야. 새 침대도 있어. 완벽해. 이런. 안녕, 새로운 룸메이트니? 침대 정말 멋지지? 난 초록색이 좋아. 그리고 저 침대가 네 거야. 어, 나쁘지 않아. 어, 이 토네이도는 뭐야? 안녕? 어, 새로운 침대야. 핑크색이야. 난 핑크색이 좋아. 정말? 아, 바로 그거야. 역대급 멋진 침대를 만들자. Troom Trick. 와, 나한테 딱 맞는 침대야. 놀라워. 와, 정말 예뻐. 내가 훨씬 더 좋을걸? 진주만 더 달아주면 돼. 당장 주문하자. 이런, 뭔가 잘못됐어. 배달은 언제 돼? 아, 저기 왔군. 안녕, 인어에게 배달이요. 고마워. 봐, 아무것도 할 필요 없어. 다 가져다 주거든. 잠깐, 이건 천 달러 물건이라고. 돈부터 줘. 돈이라고? 아무도 돈 얘기는 하지 않았어. 이건 내 소포라고. 안 돼. 아주 웃겨. 그러게, 물건을 그냥 줄 순 없어. 참 달콤한 노래야. 여기 택배 받아. 이제 됐어. 뭐가 들어있을까? 오, 예뻐. 내 초록색 보물. 침대 머리판에 장식하자. Troom Trick. 어, 완벽한 조개 껍데기야. 어때, 얘들아? 와. 어디서 케이팝이 들려? 금방 다녀올게. 안녕. 어디서 나오는 거지? 와, 소다팝이야. 좋아하는 음료야. 음, 마시고 싶어. 음, 맛있어. 뭐가 필요하시죠? 우와, 루미다. 아, 루미다. 사인 좀 해줘. 노래를 불러줄 수 있어? 그래, 그래. 한 명씩 말해줘. 이 마이크가 널 기다리고 있어. 그래, 노래해줘. 알았어. 아, 루미, 사랑해. 아, 진정해, 얘들아. 노래해달라며. 아, 내 스타가 위험에 처했어. 내가 구해야 해. 얘들아, 물러서. 그렇게 괴롭히면 어떡해. 고마워, 바비. 날 구해줬어. 이것 좀 봐. 루미의 다음 콘서트라고. 자, 모두 초대할게. 대단해. 이 소다는 이제 내 거야. 필요할 거야. 안녕. 뭘 가져왔어? 선물이야. 고마워. 내가 카푸치노 한 잔 줄게. 아니야, 됐어. 소다 한 잔이면 돼. 인어공주, 여기 캔 받아. 뭐? 난 이런 거 안 마셔.
알았어, 내가 마시지 뭐. 아, 좋은 생각이 있어. 날카로운 바늘이 필요해. 캔의 구멍을 많이 뚫어줘. 오, 멋진 램프가 되겠어. 캔의 구멍을 다 뚫어서 화환으로 만드는 거야. 이 막대에 모두 걸어줘. 완벽해. 와, 귀여워. 카푸치노가 너무 좋아. 나도 침대 머리판을 갖고 싶어. 거봐, 어서. 와, 멋져. 부드러운 담요만 있으면 돼. 오, 이제 너무 포근해. 여기 경계선 보이지? 여기 내 영역으로는 넘어올 꿈도 꾸지 마. 뭐? 왜 그래? <laughs> 너희 정말 웃겨. 음, 램프가 마음에 들어.
Yes.
하지만 발레리나가 너무 컸다고. 트룸 트릭. 와, 이제 완벽해. 발레리나, 이 램프를 장식해. 자, 어, 뭔가가 빠졌어. 튜튜가 필요해. 이거 완벽해. 와, 고정만 하면 돼. 어, 마음에 들어. 예쁜 튜튜야. 조명을 더하자. 그래, 잘 됐어. 내 램프 어때, 친구? 음, 나쁘지 않아. 하지만 더 멋진 걸 만들 수 있어. 그래, 바닷속 내 보물들이지. 와, 뭐가 들어있어? 보여줘. 수중 쓰레기잖아.
Hmm.
난 관심 없어. 잠깐 기다려. 어딨더라? 그래, 내 거대한 진주야. 여기 보물이 있어. 반짝 빛나는 걸 봐. 와, 조심해. 눈이 멀겠어. 놀라워. Oh yeah. 트룸 트릭. 나의 진주 램프가 준비됐어. 자, 얘들아, 어때? 너무 예뻐. 내게 줄 진주 좀 있을까? 너한테? 알았어. 인심 좀 쓰지 뭐. 여기. 와, 고마워. 어, 정말 예뻐. 그런데 램프가 왜 이래? 켜지질 않잖아. 어쩌면 좋지? 아, 실망하지 마. 도와줄게. 같이 해결하자. 멋진 아이디어가 필요해. 아니야, 전구만 있으면 돼. 좋은 생각이야. 이제 잘 될 거야. 새 전구에 불이 켜지길. 그래, 됐어. 모두가 날 사랑해. 아, 그래? 램프보다 더 멋진 게 있어. 내 마법의 삼지창이지. 바다의 보물을 얻을 수 있거든. 오늘은 뭘 잡을 수 있을까?
와, 와, 마법이잖아. 포세이돈이 뭘 보냈는지 볼까? 해초 아니야? 아니야, 됐어. 와, 진주 베개야. 내 침대에 딱이야. 그리고 조개 껍데기 베개도 모든 게 내 방에 딱 맞아. 이 그물망도 장식으로 딱이야. 예뻐. 네 지루한 것과는 달라. 와, 정말 예뻐. 내 램프가 마음에 들어. 아주 좋아. 아, 전화가 오고 있어. 안녕, 바비. 저기 루미, 오늘 콘서트 잘해? 아, 맞아. 물론이지. 콘서트가 있어. 이 포스터 멋져. 바로 여기 걸어두자. 아, 안녕, 호랑아.
Hmm.
재밌는 실뭉치를 발견했어. 어, 완벽해. 도와줄게. 자, 빗질 받는 거 좋아하니? 그래, 착하지. 자, 내 고양이 어때? 고양이 털은 싫다고. 사방에 다 날린다고. 자, 됐어. 착하지. 여기 털실공이야. 놀러가. 놀라워. 털이 정말 많아.
Hmm.
작은 러그를 만들자. 내가 제일 좋아하는 색으로, 보라색으로 만드는 거야. 폭신한 러그야. 이제 콘서트 노래를 연습하자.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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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all I wanna do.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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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n I'm here next to you. Spin around, don't stop, let the music play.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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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night away. Dance, dance, dance.
어, 싫어. 난 그런 노래 안 불러. 와, 멋진 노래야. 어, 헌트릭스 베개라고. 내 침대에 딱 좋아. 루미가 더 멋진 것 같아. 인어가 울고 있어. 우리가 도와주자. 그렇게 생각해? 난 모르겠어. 내 건 완전 별로야. <laughs> 불쌍해. 내가 도울게. 어, 인어의 눈물이 너무 예뻐. 이것 좀 봐. 와, 정말 멋져. 좋은 생각이 있어. 보물을 줘봐. 트룸 트릭. 와, 완벽한 장식이야. 누가 좋아할지 알아. 인어야, 울지 마. 선물을 준비했어. 침대를 완벽하게 해줄 거야. 어, 정말 고마워. 루미, 이리 와. 나? 알았어. 우리가 룸메이트이자 친구가 되어서 너무 기뻐. 자, 여기 선물이 있어. 사탕 나눠 먹자. 정말 고마워. 나도 사탕 좋아해. 사탕이 정말 많아. 좋아해줘서 기뻐. 고마워. 음, 침대에 중요한 게 빠졌어. 아, 장식하는 법을 알아. 모두에게 루미 침대라고 알리는 사인을 만드는 거야.
완벽해. 그런데 좀 작아. 음. 글자를 크게 써야 해. 이제 됐어. 뭘 덧붙일까? 이 패치는 어떨까? 잠깐. 여기. 완벽해. 이제 발판에 장식을 달아야겠어. 어, 정말 예뻐. 완벽해. 루미, 침대가 정말 멋져. 영역 나누는 건 그만해. 그리고 이런 건 버릴 거야. 내 침대도 정말 예뻐. 내 침대는 루미의 침대야. 내 침대는 발레리나 카푸치나의 침대야. 이제 곧 시작될 것 같아. 잠깐, 너 콘서트가 있잖아. 아, 맞아. 콘서트가 있어. 기다려줘. 곧 돌아올게. 휴. 안녕, 바비.
여보세요? 어, 루미. 시간이 없어. 춤 연습이 필요해.
아, 맞아. 춤이 있었어. 아, 안 돼. 다 잊어버렸어. 다음 손동작 이거야? 아니면 이거? 기억이 안 나.
어쩌면 좋지? 여기 진정해. 소다를 마셔. 개운할 거야.
아, 고마워. 하지만 아직도 안 되겠어.
뭐? 왜 그래? 아, 망했어. 루미, 바로 그거야. 댄스 트레이닝을 받아봐. 동작을 기억하게 돼. 리허설을 시작해. 따라해. 이렇게.
음.
이제 네 차례야.
나? 알았어. 시작해.
봐, 다 기억했잖아. 준비됐지?
어, 좋아.
마지막 한 가지만 더 해줘. 바로 케이팝 아이돌 마이크야.
이제 완전히 준비됐어. 루미, 정말 멋져.
자, 너 줄게. 네가 좋아하는 라면이야.
어, 정말 고마워. 맛있겠다.
어, 그래. 맛있게 먹어.
좀 이상해. 머리가 어지러워.
도움이 필요해?
어, 진우야. 고마워.
뭐? 분수에 맞게 살아.
정말 너무해. 루미, 악마였잖아. 아, 아. 야, 어디 가는 거야? 왜 그래? 아니, 내 치아가 왜 이래? 이런, 악마가 됐어. 정말 끔찍해. 아무도 보면 안 돼. 여기 누구 있어요? 이런 세상에. 내가 왜 이렇게 된 거지? 이건 내가 아니야. 루미야, 안녕? 사인 좀 해줘. 아, 루미, 루미, 루미. 안녕? 아, 악마다. 이제 어떡하지? 어? 이게 되돌리는 방법이야. 다시 골든 루미가 되는 방법. 머리, 화장, 의상, 검까지. 좋아. 응? 경보 아니야?
멈춰. 도둑질은 안 된다고.
나도 알아.
널 막아야겠어. 내 검으로. 이것도 변했잖아.
어, 알았어. 포기할게.
경찰에 신고할 거야.
안 돼, 안 할게.
어, 반성하고 있어. 착하구나. 그래, 좋은 방법이 있어. 도둑질은 그만하고 물건 파는 일을 해봐. 일을 하고 돈을 벌 수 있어. 합법적으로 말이야.
우후, 제대로 직업을 얻었어.
다행이야. 내 검이 다시 돌아왔어. 하지만 내 모습은? 아니야, 문신이 그대로잖아. 저기 화장품 가방 좀 빌려줄 수 있어?
물론이지. 기다려봐. 이건 금화 두 개야.
좋아, 여기 있어. 안녕.
구매해줘서 고마워.
좋아, 화장을 해보자. 아, 카메라. 완벽해. 사진을 찍자. 됐어. 확대해보자.
Oh.
그래, 완벽해. 이제 메이크업을 해볼까? 뭐가 들어있지? 필요한 건 다 있어. 먼저 세안부터 하자. 클렌징 폼을 사용해서 다음 단계는 페이스 마스크. 십오 분을 기다리면 짜잔! 산뜻하고 깨끗한 피부. 눈 화장을 할까? 부드럽고 가벼운 아이섀도우야. 그리고 물론 속눈썹에는 마스카라를. 자, 마무리는 복숭아빛 입술이지. 와, 마음에 들어. 메이크업이 완벽하고 전혀 악마 같지가 않아.
브라보. 정말 멋져, 루미.
진우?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안녕. 보고 싶었지?
안 돼. 날 위험에 빠뜨리잖아. 이번엔 또 뭐야?
아, 너무 긴장하지 마.
그만 접근하지 마. 저리 떨어지라고.
잡았다.
어...
루미, 키스해도 될까?
안 돼.
그래, 안 되는구나.
네 속임수를 알아.
야, 진정해. 이걸 잡아봐.
장난감 아니야?
곧 알게 돼. 자, 가져와.
강아지 아니야?
이제 재밌는 부분. 안 돼. 루미가 강아지를 괴롭히고 있어.
진정해, 멍멍아. 자, 장난감 받아. 휴, 겨우 도망쳤어. 안 돼. 안녕. 야, 집에 가, 멍멍아. 그렇게 쳐다보지 마. 어떻게 하면 보내지? 아, 그래. 이 닭은 어때? 관심 없어. 싫어? 좋아. 공은 어때? 재밌는 공이라고. 싫어. 정말 고집이 세잖아. 좋아. 또 뭐가 있지? 왜 저러는 거야? 공을 잡아. 싫다니까.
아, 대체 왜 이러는 거야? 너
강아지도 못 쫓아? 내가 도와줄게. 경찰관님, 강아지를 훔쳐갔어요.
뭐? 어디야?
불쌍한 강아지를 훔쳐갔어요. 제발 좀 잡아가세요. 하, 됐어.
아니, 아니, 아무것도 안 했다고. 아니, 잠깐. 너 플리백 윌리, 소세지를 훔친 죄로 당장 체포한다. 범죄견을 잡는데 협조 감사합니다. 현상 수배견이었죠. 아, 네. 그렇군요. 아, 또 좋은 일이 생겼어.
잠깐, 루미는 어쩌고요?
어, 루미잖아. 저기 노래 좀 불러줄래? 아니, 전 노래를 못해요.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잖아. 어서.
좋아, 난 경고했어. 랄라, 라.
으아, 이건 정말 끔찍한 노래야.
도망가자. 뭐? 플리백 윌리. 이건 다 마이크 탓이라고.
잘 있어.
거기서 멈춰.
아, 루미, 안녕. 나 기억나? 나 승진했어. 이번 달 최고의 직원이야. 다 너 덕분이야.
축하해. 저기 혹시 마이크 있어?
왜 마이크가 필요한데?
봐. 라라라.
그만해. 이제 알겠어. 잠깐. 황금빛 목소리를 위한 황금 마이크지. 잠깐. 네 목소리를 되찾아야 해. 치유의 영역이 있어. 서두르지 마. 한 가지 더. 다행이야. 난 올해의 가수거든.
와, 어우, 멋져.
노래를 가르쳐줄게. 자, 시작해.
아, 대단한데?
이제 꿈의 노래를 불러봐.
Take me higher, take me higher, my soul on fire, fire. 이 밤이 끝나지 않길 바라.
와, 정말 대단해.
진우 아니야?
이런, 포털이 잘못됐어.
너 가만 안 둬. 무슨 일이야? 누가 울고 있나? 내 인생은 실패야. 아, 불쌍해. 무슨 일이야? 난 블로거가 되고 싶었지만 잘 되지 않아. 아, 정말 속상해. 바로 그거야. 변신시켜줄게. 와우, 훨씬 좋아졌어. 이제 유행하는 댄스를 배워봐. 따라해. 하나, 둘, 셋, 넷. 아니, 그런 게 아니야. 난 못해. 희망이 없어. 아, 좋은 생각이 있어. 손을 잡아. 널 케이팝 아이돌로 만들어줄게. 와, 이 스타일 멋져. 이제 진짜 케이팝 덕후가 됐어. 완벽해. 이제 같이 틱톡을 만들자. 준비, 자, 시작.
This feeling that I can't dismiss. Dance, dance, dance,
우후! 내가 인기 블로거가 됐어. 나도 기뻐. 와, 문신이 사라졌어. 도와줘서 그런가 봐. 우후! 드디어 너무 기뻐. 도움에 감사의 표시를 하고 싶어. 아니야, 아니야. 잠깐. 와, 그거 금 아니야? 잠깐, 여기 새 모이야. 진짜 맛있어. 받아. 마음은 고마워. 대신 금을 가져가도 될까? 이 금? 좋아, 가져가. 난 필요 없어. 잘 가. 의상이 필요해. 어, 조이, 안녕. 아, 악마다. 얍! 아, 내 부채가. 조이, 나야. 루미야, 네 친구. 어, 루미. 안녕. 정말 반가워. 어, 내 부채다. 어, 내 의상이야. 찾았다.
의상이랑 부채? 좋아. 물건 하나당 금괴 세 개야.
좋아. 아, 난 금이 없어. 금괴가 딱 세 개가 있어.
음, 완벽해.
조이, 부채를 살게. 여기 있어. 조이, 너 줄게. 정말 고마워. 하마터면 포기할 뻔했어. 와, 내 의상이야.
뭐? 아니, 안 돼. 날 속이다니.
넌 끝장이다, 악마야. 마침내 널 이길 거야.
잘 있어, 얘들아.
꼭 잡을 거야. 잠깐, 봐. 아직 금이 있어. 그래서 금이 필요해? 어떻게 할지 알아. 연금술 동아리에 다녔거든. 오, 트룸 트릭. 이 액세서리들은 널 위한 거야.
Yes.
와, 고마워 조이. 완벽해. 좋아, 그럼 라라라. 그만해. 머리를 고쳐야 해. 그래, 맞아, 조이. 딱 맞는 곳을 알아. 바로 발레리나 카푸치나 뷰티 살롱이야. 고마워. 안녕. 잘해봐. 와.
Ballerina cappuccina.
오, 안녕. 머리 스타일이 왜 그래? 어... 걱정 마. 아무리 가망 없어도 내가 해결하거든. 앉아서 편히 쉬어. 빛날 준비를 해. 이 재앙을 세련된 기적으로 바꿔보자고. 뭐? 컵? 아니, 나한텐 별로야. 맛있는 카푸치노 한 잔은 누구에게나 좋아. 안 돼. 컵 때문에 머리가 망가지고 있어. 잠깐 주스를 마시고 긴장 풀어. 어떻게 여는 거야? 잘 됐네. 미안해. 머리에 쏟을 생각은 아니었어. 하지만 색깔이 귀여워. 봐.
음.
와, 내가 원하던 거였어. 정말 고마워. 최고의 스타일리스트야. 너무 만족스러워. 언제든 도와줄게.
이리 와, 발레리나.
아!
하하하하하. 넌 졌어, 루미.
발레리나, 영혼을 훔쳤어? 그리고 잔까지?
뭐가 웃겨? 거울 이리 줘. 난 카푸치나가 싫어. 안 돼. 자, 영혼과 컵을 다시 가져가.
아니, 뭐야? 넌 누구야? 아! 넌 끝장이다, 진우.
아, 싸우고 싶어? 좋아. 자, 받아라.
너나 받아.
내 머리가, 내 외모가 망가졌어. 가야겠어.
넌 도망칠 수 없어. 어디 간 거야, 진우? 음. 이런. 아, 악마다. 진우, 꼭 잡을 거야.
이 영혼은 내 거야.
이제 그만.
Shine on me, shine on me. I'm a star that you can't unsee. Glow so wild, I'm breaking free.
와, 다시 돌아왔어. 너도 돌아왔구나.
악마처럼 굴어서 미안해.
아, 용서할게. 얘들아.
안녕, 조이.
서둘러, 수업에 늦겠어.
Okay.
그래, 좋아. 가자.
어, 라면을 놓칠 순 없지. 준비됐지? 자, 가자.
난 소다팝을 마실게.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요? 좋아요와 댓글을 남기고 종 모양 알람 버튼을 눌러주세요.